열 체크를 꼭 그렇게 해야 되나요?
아니, 눈을 이렇게 뜨니까 얘가 인식을 못하는 거야.
응.
그래서 내가 <laughs> 지금 눈을 부르고 뜨니까 좀.
체온이 정상입니다.
Hi everyone, 안녕하세요. 진희스러운 윤간호사예요. 제가 내일 모레부터 요가를 다닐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요가복을 사봤거든요. 근데 사실 어떤 걸 입을지 아직도 되게 고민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 다 입기는 할 건데 첫날이라 장비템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브랜드 젝시믹스랑 그 다음에 뮬라웨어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종류 한번 입어볼 거거든요. 그래서 나름대로 좀 예쁜 컬러를 마음에 드는 컬러를 했는데 잘 어울리는지 한번 봐주세요. 짠! <laughs> 어때요? 이거는 그레이 컬러고요. 진짜 이런 뮬라웨어부터 입어봤거든요. 뮬라웨어는 뭐라고 해야 되지? 레깅스가 입었는데 피팅을 꽉 잡아주는 것 같긴 하지만 굉장히 편해요. 안 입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눌림이 되게 불편하지 않아요. 꽉 조인 옷을 입는 게 아니라서 신축성도 너무 좋아서 움직임이 너무 편하고요. 이렇게 보는 것처럼 잘 잡아줘요. 저는 여기에다가 워머도 한번 신어보려고 사봤거든요. 잠시만요. 짠! 약간 그레이 컬러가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워머를 사보았어요. 아직은 춥잖아요. 그래서 짜란! 어때요? 이렇게 워머? 이렇게 같은 옷으로 두 가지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이렇게 착용할 거고요. 그 다음 컬러 짠! 이번에는 쨍한 컬러를 <laughs> 입어봤어요. 얘도 뮬라웨어 건데요. 이렇게 라인을 잘 잡아주는데도 굉장히 불편함이 없어요. 그리고 여기 Y존도 여기 실밥이 없어서 민망하지가 않네요. 가장 중요한 건 Y존인데. 굉장히 편하고요. 이렇게 라인 잘 잡아줘서 제대로 된 레깅스 입은 느낌이에요. 색깔 어때요? 나름 매칭한다고 샀는데 제대로 입어보긴 오늘이 처음이네요. 아까 산 워머 한번 다시 여기다 매칭해볼게요. 이번에 반대쪽에. 짜잔! 어때요? 이렇게는 그냥, 이렇게는 워머. 이뻐요? <laughs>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음 컬러 한번 입어볼게요. <laughs> 이번에는 젝시믹스 제품 입어봤어요. 요즘에 젝시믹스도 그렇고 뮬라웨어도 그렇고 지금 1+1 하는 제품들이 많거든요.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샀어. 그래서 요즘 좀 아까워요. <laughs> 어때요? 컬러 너무 예쁘죠?
<laughs> 엄청 쨍해요. 근데 이 레깅스는 문제점이 뭐냐면 잡아주는 느낌은 너무 끝내줘요. 진짜 너무 날씬해 보여. 그리고 얘는 이렇게 길어서 잡아주는 게 길어서 편하기는 한데 입을 때도 너무 꽉 조여가지고 입기도 힘들고, 그다음에 움직일 때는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. 근데 대신 예쁘다는 거, <laughs> 날씬해 보인다는 거. 여기다가 워머 한번 신어볼게요. 진짜 이 그레이 컬러를 잘 산 건지. 근데 아까 워머 신은 거 영상 잠깐 보니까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더라고. 맞죠? 어때요? 요렇게 워머. 여긴 그냥 보니까 그냥 레깅스만 입었을 때보다 워머 같이 신었을 때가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그냥만 입으려고 했는데 요즘 날씨가 아직은 너무 추워서 워머를 해야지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이거 왜 벗지? <laughs> 뒤에다 보여드릴게요. 요 젝시믹스도 똑같이 Y존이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레깅스만 입어도 윗부위가 되게 민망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요즘 레깅스 진짜 최고의 강점인 것 같아. 옛날에 너무 민망하니까 항상 이렇게 티 내려서 입고, 그쵸? 근데 요즘에는 위로 올려 입어도 괜찮고, 또 얘는 쫀쫀한 대신 제가 옆에 좀 약간 옆구리살이 있거든요? 이런 거 다 커버되네. 아주 꽉 눌러줘서 <laughs> 옆구리살 느낌이 없어. 라인 엄청 예뻐 보여. 그쵸? 라인 예뻐 보이죠? 짠! 대신 이 색상은 색깔 있는 속옷은 못 입어요. 약간 스킨색이나 화이트 컬러 아니면 티팬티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입으면 이 색깔 다 표시나. 너무 부끄러워요. 다음 컬러 입어볼게요. 짜란! 이번에는 젝시믹스의 파란 색깔 한번 입어봤어요. 얘는 이렇게 허리 쪽에 밴딩이 되어 있고요. 얘도 입을 때 진짜 힘들어요. 엄청 쫀쫀하거든요. 대신 쫀쫀한 대신 보이는 것처럼 약간 톤도 다운돼 있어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요. 그리고 옆구리까지 꽉 잡아줘서 라인이 엄청 날씬해 보여요. 이렇게 길어 보이기도 하고요. 아까 그 핫핑크색 입었을 때는 여기 발목보다는 조금 더 위로 올라오는 그런 기장이었거든요. 저한테는 그러니까 한 8에서 9, 9 사이 정도? 근데 요거는 이제 19. 길이가 딱 완전 발목까지 돼 있어서 약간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얘도 보는 것처럼 앞에 Y존 민망하지 않고요. 엉덩이도 약간 꽉 조여져서 힙업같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옆라인도 너무 예쁘고, 대신 입을 때 영혼까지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 <laughs> 너무 힘들어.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었어. 자, 워머 한 번 더 신어볼게요.
이번 오른쪽으로 신어볼게요. 아, 진짜 워머 하나 뽕 빼겠는데? 다른 컬러도 하나 더 사야지 되나? 블랙도 있더라고요. 뮬라웨어는 조금 아쉬운 게 워머가 색깔이 조금 한정적이야. 세 가지 색깔밖에 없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워머 신은 쪽. 그 다음에 1번 컬러. 이렇게 기본 워머. 어느 쪽 다리가 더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. 또 요 추운 계절 동안에는 이렇게 워머 같이 신어가지고 입고 좀 날씨 풀리면 기본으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어때요? 저 너무 잘 어울려요? 옛날에 진짜 발레 배울 때는 발레가 되게 예쁜 건지 몰랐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발레도 다시 입고 싶어. 발레도 배우고 싶어. 근데 일단 저는 플라잉 요가를 배울 겁니다. 까지 깜빡 두 개씩 두 개씩 입어봤는데요. 확실히 뮬라웨어가 그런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서 보는 것처럼 평이 진짜 너무 편해. 그리고 잡아주는 것도 적당히 괜찮고. 근데 젝시믹스는 라인을 너무너무 잘 잡아줘서 되게 날씬하고 예쁜데 아쉬운 건 너무 여기까지 끌어올려서 입어야 되는 좀 불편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다 입어야지 되니까 수업에 따라서 조금 조절해서 입어야지 될 것 같아. 숨 쉴 것 같기도 하고. 그런데 운동하다 보면 차차 이제 살도 빠지고 적응이 되겠죠. 근데 진짜 놀랬던 거는 젝시믹스 거는 입기 되게 불편하긴 했는데 이런 옆구리살 이런데 너무 잘 잡아줘가지고 그냥 레깅스만 입어도 살 빠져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그건 조금 놀랬고, 또 뮬라웨어 거는 진짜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놀랬고, 색감이 약간 파스텔 톤도 아니고 또 원색도 아니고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저기서 쨍한 색이 저한테는 잘 어울린다는 거. 젝시믹스도 뭐 색깔이 쨍한 게 되게 많긴 한데 저는 쿨 톤인가 봐요. 확실히 파랑 뭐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강렬한 그런 원색들이 더 빨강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일단 운동은 이렇게 열심히 할 거고요. 나 너무 떨려. <laughs> 역시 운동을 장비빨이라고 했으니까 예쁘게 입었으니까 운동도 예쁜 마음으로 운동도 예쁘게 해서 라인도 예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운동 배우러 갔을 때 짬이 나면 한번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 영상 올려볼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잘 자요.